저보고 호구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예, 뭐 일반적으로 보기에 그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저는 알고서 당하는 거지만, 예. 근데 저한테 호구라고 하면 절대 안 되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 결정사를 통해서 국제 결혼하는 사람들, 예. 이분들은 진짜 저보고 호구라고 하면 안 됩니다. 예. 짠! 결정사 통해서 국제 결혼하는 사람들, 예, 그런 계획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결혼, 영속적인 결혼이 아니에요. 예, 시한부 결혼입니다. 시한부 결혼. 여러분들은 까이는 게, 예, 결정이 돼 있어요. 예정, 스케줄대로 까인다고. 제가 이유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에서 사기 결혼을 통해서, 예, 한국 국적을 취득하는 게 얼마냐? 예, 3천만 원입니다. 베트남 사람들이 5년 동안 모은 모든 돈을 쏟아 부어야지, 예, 한국 국적을 사기 결혼을 통해서 한국 국적을 취득할 수가 있어요. 그마저도 사기 결혼이 이민국에 걸려가지고, 예, 송환되기 일쑤입니다. 예, 그런 위험성을 가지고도, 예, 3천만 원을 내고, 예, 사기 결혼을 해서 한국에 들어올 수 있어요. 한국 국적을 취득할 수 있어요. 예. 체감적으로 베트남에서는 거의 한 1억 원 되거든요. 예. 그거를 지불하고 한국 국적을 취득하는 거예요. 사기 결혼을 통해서. 그런 이유가 있기 때문에 중년 한남들이 20대 초반 베트남 여자들하고 결혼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뭐 자기가 돈 안 줬다고 공짜로 결혼하는 줄 알았어? 어? 한남은 한국 국적을 줄 수 있다는 이유만으로, 예, 여기 하노이 공대하고 같은 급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20대 초반 여자애들이 결혼을 해주는 거예요. 어? 예, 한국 국적, 한국 여권, 한국 여권을 줄 수 있다. 이 자체가 하노이 공대급이란 말이야. 하노이 공대급. 한남은 하노이 공대급이야. 그래서 제가 여기에서 여자들을 만날 수가 있는 거고. 어? 근데 결혼해가지고 3년차, 뭐 4년차가 돼가지고 베트남 신부가 한국 국적을 땄어. 주민등록증이 나왔어. 그러면은 어떻게 되냐? 상황은 돌변합니다. <laughs> 결혼 생활 끝난 거야. 왜냐? 한국 국적을 갖는 순간, 베트남 여자가 한국 국적을 갖는 순간, 베트남 여자의 수준은 어디로 올라가냐면은 하노이 의대 수준으로 올라가요. 하노이 의대. 어? 하노이 의대. 이혼하고, 베트남에 오면은 결혼하겠다는 총각 베트남 남자가 100m 줄을 선다고. 하노이 의대 어리고, 어? 하노이 의대 나온 여자야. 의대 나온 수준이야. 어? 그런 여자가 잘 때 옆에서 중늙은이가 자고 있는데, 어? 만족하겠어? <laughs> 까이는 게 당연하지. 내가 베트남 여자라도 깐다. 어? <laughs> 작정하고 뭐 나쁜 베트남 여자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예, 일반적인 베트남 여자도, 예, 그렇게 생각하게 된다고. 그게 인간 본성이야, 인간 본성. 하노이 의대 내 수준인데 어디서 그 옆에 중늙은이 뭐 돈 많어? 아니면 잘생겼어? 그랬으면은 예, 베트남 결혼을 애초에 하지 않았겠지. 진작에 한국 여자나 일본 여자 만나서 결혼을 했겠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까이는 거는 당연한 겁니다. 예, 이게 그 특수한 케이스가 아니라 예, 일반적인 케이스가 까이는 거예요. 예, 이혼 당합니다. 이혼 당해. 한국 국적, 베트남 여자가 한국 국적을 딴 순간 예, 뭐 대충 한 1년 이내에 이혼을 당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왜냐? 한국 국적을 가진 베트남 여자의 예, 수준이 하노이 의대 수준으로 올라가니까. 예, 이거 막을 수 있는 방법은 하나밖에 없어요. 국제 결혼하시는 분들 명심해야 될 게, 예, 애 낳는 겁니다. 국적 따기 전에 애를 낳아야 돼요. 애를 낳으면은 어떻게 되냐. 하노이 그 국적을 따도, 예, 하노이 의대 나온 아줌마야. 그냥 아줌마라고. <laughs> 하노이 의대 나와봤자 아줌마야. 그러면은, 예, 그 뭐 이혼하면 싱글맘이거든. 싱글맘은 예, 다시 결혼하려는 뭐 한국 남자도 그렇고 베트남 남자들도 그렇고 예, 아무리 하노이 의대를 나왔어도 예, 그 웬만해서 아니거든. 행복을 찾기가 힘들거든. 그러니까 그냥 예, 살아갈 가능성이 많습니다. 정리하자면은 예, 국적을 따기 전에 애를 낳아야 된다. 애를 못 낳으면은 예, 시한부 결혼이다. 이거는 결정된 상황이다. 예, 좋은 케이스가 그렇게 흘러가는 거예요. 시한부예요. 아닌 경우도 많지. 여자 도망가는 경우, 그 처음부터 도망가는 경우. 여자가 참해가지고 같이 잘 살았어도 예, 3년, 4년 안에는 끝난다. 예, 그게 보통이다. 누가 호구냐고. 내가 호구야. 아니면은 국결한 사람들이 호구야. 나는 다 알아. <laughs> 알면서 당해주는 거지. 그런데 그 결정사 국결하는 사람들은 그 세상 돌아가는 이치를 그렇게 파악이 안 되나? 여러분들이 좋아가지고 20대 초반 여자애들이 결혼하겠어? 이게 말이 돼? 그렇습니다. 예, 국결은 아무리 좋은 업체를 선택해도 예, 시한부다. 짠!